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다 중고차 용역딜러입니다. 오늘은 SM을 두 대나 소개하게 됐네요. 아까 흰색은 휘발유였고요. 얘는 LPG 차량입니다. 아, 이 친구는 가슴 아픈 얘기가 있는데요. 앞이 깨끗하죠. 뒤에도 이제 가보면 보통 뒤에는 번호판이 있어야 하는데 얘는 뒤에 번호판이 없어요. 왜 없냐? 정상적으로 차를 가져와서 판금집에 이제 상품화하려고 판금을 맡겼는데 갑자기 전화 한 통이 옵니다. 저 앞번호판이 없어졌다고. 야, 이게 무슨 황당한 일인가 싶어갖고 했는데 누가 어떻게 뭐 가져갔는지 아니면 분실을 했는지 없어져가지고 지금 경찰서에 가서 뭐 저기 확인증 받고 다시 재발급 받아서 다음 주 월요일날 번호판이 나올 예정입니다. 아, 참 이런 애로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냥 차만 갖다 놓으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책임을 져야 되니까 굉장히 힘듭니다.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업체는 또 거래처여갖고 어떻게 말도 못하겠고 그냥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이 차량은 06년식 SM5 LPG 장애우 전용으로 나왔고요. 스마트키까지 들어간 모델이에요. 스마트키. 사고는 뒤쪽에 약간 받치셔가지고 리어 패널이랑 트렁크는 교환이 됐고요. 트렁크는 판금이 됐고요. 리어 패널하고 쿼터 패널이 교환, 패널들이 교환이고, 플로어, 트렁크 플로어, 타이어 놔두는 데하고 트렁크가 판금입니다. 트트가 판금, 리어가 교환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냥 우리 흔한 업자말로 뒷삼박 차량이다. 예, 사고는 나왔지만 그냥 단순 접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것도 금액을 170만원 놔둘 거예요. 예, LPG가 가격이 조금 더 비싸졌어요. 근데 그냥 똑같이 170만원 놔둘 거고요. 여기에 차가 단점이 있는데 요 앞에를 이게 참 현 시국에 이게 그때 당시에 조금 유행했는데 이게 참 닛산으로 바꿔놓으셔갖고 이게 참 저기 뒤에도 이렇게 티아나로 해놨어요. 티아나, 예, 또 닛산이에요. 아이고, 요게 조금 아쉬운데 오셔갖고 그냥 타실 분은 타시고 떼실 분은 떼셔도 됩니다. 그냥 일단은 요 상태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산차예요. <laughs> 일본 기술력으로 만들었지만 국산차예요. 현 시국에 뭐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일본 차는 뭐 중고차 판매해도 되죠. 뭐 신차만 아니면 수입하는 것만 아니면 이미 들어와 있는 거 파는 건 어쩔 수 없죠. 그건 뭐. 여기까지 잡담은 그만하고요. 170만원에 아마 흰색이랑 아마 비슷할 거예요. 매도비 33만원, 주행도 비슷하니까 성능점검 보증 보험료 5만원에서 6만원, 알선 수수료는 없고요. 매도비 33, 취등록세 8% 정도 나올 예정입니다. 차량 화면 돌려서 차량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을 바꿨고요. 천천히 차량의 상태가 어떤지 같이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시지요. 제 영상 보시면 뒷번호판이 다 있을 거예요. 이 친구만 없어요. 예, 분실신고 태어나서 처음 해봤습니다. 저. 좋은 경험이죠. <laughs> 이 휠에도 닛산이라고 되어 있네. 아, 이거 참. 아이 참. 닛산 철수했는데, 아이 참. 자, <laughs> 한번 보시죠. 라이트 변색된 거 거의 없고요. 범퍼도 깔끔합니다. 범퍼는 제가 봤을 때 판금집에서 범퍼가 부서지면서 번호판이 쪼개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분실했다 그랬는데, 이거 자기네들이 이게, 이런 상상을 하면 왜 의심을 해 자꾸. 이러면 안 돼. 의심하지 말고. 자, 본네트도 깨끗하고요. <coughs> 유리, 전면 유리도 깔끔합니다. 돌튀거나 깨진 거 없어요. 루프 쪽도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아, 맞아. 이 차의 장점! 타이어가 신품이에요. 앞뒤로 타이어가 신품입니다. 괜찮습니다. 문 쪽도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이상 있는 부분 휠기스는 조금 있고요. 뒷타이어랑 앞타이어 넥센 걸로 새 거로 갈아 놓으셨다고 하셨어요. 예, 범퍼 쪽에 이렇게, 그리고 리어 램프도 이렇게 깨진 부분이 살짝 있습니다. 깨진 건 아니고 금이가 있네요. 다음 트렁크 부분도 깔끔합니다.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뒷범퍼 부분도 이상 있는 부분은 없네요. 아, 요쪽을 약간 자가도색을 하셨네요. 뒷범퍼. 예, 티가 잘 안 나는데 제 눈을 속일 순 없습니다. 뒷범퍼 자가도색 한 부분이 보입니다. 깨끗하네요. 그 다음 부분은. 아, 여기 문 쪽 아래쪽이 약간 움푹 패여 있어요. 도어 아래쪽이. 네, 실내 상태 보도록 하시죠. 도어 트림 깔끔하고요. 발판, 시트, armrest, 미션, 센터 fascia, 대시보드 다 깔끔합니다. 천장, 루프 쪽도 깨끗해요. 뒤쪽도 한번 보시죠. 도어 트림, 등받이는 살짝 미세기스들이 보이네요. 송풍구가 있네요. 2열 송풍구가 깨끗합니다. 다음 합격! 이렇게 미세기스들이 보여요. 등받이 쪽에만. 시트나 발받이 부분은 깨끗합니다. 트렁크 한번 보시죠.
LPG 차의 단점이죠. 가스통이 있어가지고 짧습니다. 예, 좀 좁아요. 트렁크 공간이 많이 넓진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좀 적다는 거. 휘발유차가 트렁크 공간이 넓다는 거. 요즘엔 도너처형으로 나와서 좀 넓지만 시트 상태 괜찮고요. <laughs> 도어 트림 쪽 깔끔합니다. 예, 옛날 나온 차량은 저렇게 저기 배달부 가스처럼 큰 가스통을 넣기 때문에 조금 좁아요. 실주행거리 13만 1800 어쩌고 저쩌고. 자, 옵션 한번 보시죠. 이건 전동 시트가 없네요. 오토 윈도우는 똑같이 운전석에만 있고 나머지는 다 수동으로 올려야만 합니다. 예, 전동 접이 미러가 여기 있고요. 잠금 버튼 여기 있고 전동 접이 미러 여기 있고 풋브레이크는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래. 핸즈 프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노브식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에어컨은 듀얼식 에어컨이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블랙박스는 1채널만 들어가 있네요. 블랙 선루프가 없습니다. 이 차량 옵션에 선루프는 없어요. 자, 요거는 내비게이션이 이 삼성차들은 항상 이 내비 터치가 안 되네요. 얘는 터치가 안 돼요. 얘는 후방 카메라는 잘 나오네요. 후방 카메라는 그 친구나 내비 후방 카메라 둘 다 안 되는데 얘는 내비만 안 되고 있습니다. 삼성차에 참 고질인 것 같아요. 이 전자기기 중에 내비가 잘 안 되더라고요. 에어컨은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네.
예, 오디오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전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촬영 마치고요. 아이 참 이 닛산 로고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사람을 미워해야지 차를 미워하면 되겠습니까? <laughs> 차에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네, 차량 스펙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06년 SM5 LPG 모델입니다. LPG 모델 08조의 1493번. 근데 번호판은 바뀔 예정이에요. 분실신고를 했기 때문에 같은 번호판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트렁크랑 트렁크 플로어 판금이고요. 쿼터 패널이랑 리어 패널가 교환됐습니다. 예, 그냥 단순하게 뒤 접촉사고가 나면 그 정도 판금 교환 들어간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고요. 외관에 조금 미비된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비가 안 된다는 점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170만원 받을 생각이고요. 확정입니다. 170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흥정은 없어요. 이게 다 깎아서 내린 금액입니다. 170에 매도비 33만원, 취등록세 8%, 성능보증보험료 5, 6만원 내외 나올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이다 중고차 이현욱 딜러였습니다.